살짝 쌀먹을 하려고 라이프코어를 구매를 했었는데 뭐 만들까요, 오늘? 무기 말고 다른 거 만들까요? 악세가 잘 팔린다고요? 귀걸이나 목걸이 아니면 팔보호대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재료를 좀 봐서 만들 수 있는 건 만들고요. 요거 일단 요거 프라임 좀 노려볼게요. 3%긴 한데 가보자! 바로 갑니다. 3%! 될 리가 없지. 요걸 팔아볼까요? 귀걸이가 이제 달린 옵션이 치명타 피해 증가율이 달려있어서 이거를 고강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생각보다 수요가 있더라고요. 야, 근데 요즘에 진짜 1tier짜리가 너무 안 팔려서 이거 그냥 컬렉템 해야겠는데요. 진짜 안 팔려요. 이거 어디다가 쓰죠? 나중에 2tier짜리가 나오면 이거를 그냥 물질 변환을 돌려볼까요? 아니면? 자, 제 전문 분야가 나왔군요. 크로노스. 아, 진짜 어쩔 수 없네요. 저 진짜 하기 싫었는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크로노스 해야 되나요? 너무 하기 싫다. 어떡해. 물질 변환이 너무 싫어요, 여러분. 억지로 한다, 진짜. 가볼까요? 아, 이거 3개랑 이렇게 해놨나요? 아, <laughs> 어떡해. 아니, 딱 맞춰. 아니, 손이 기억하고 있는 물질 변환 1700점. <laughs> 바로 맞춰버리기. 자, 크로노스 한번 더 뽑아볼까요? 자, 여기 <laughs> 1700점 딱 맞췄습니다. 아, 6강 하면 팔린다고요? 이게 더 재밌잖아요. 자, 요거 결과 예측하기. 아, 크로노스 나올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아, 네, 뭔지 알아요, 여러분. <laughs> 6강에서 팔면 팔리는 거 아는데 물질 변환 오랜만에 해보고 싶네요. 이게 사실은 안 하는 게 좋고 시청자분들 말씀대로 이제 6강에서 파는 게 훨씬 좋은데 이놈의 도파민의 노예. 도박은 한 번 물들면은 이제 끊을 수가 없다고. 물질 변환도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끊을 수가 없네. 그리워요. 크로노스 글린나? 가볼까요? 슛! 도전! 짠! 크로노스! 이거 2tier죠? 원래 2tier 하나랑 7tier짜리 5개가 들어가면 1700인데 이게 하나가 모자란데? 어? 이렇게 하면 1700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돌리면 어때요? 2tier짜리가 아깝다고요? 1T 6강 2개, 7T 6강 3개 하면 된다고요? 그럼 2T가 아까우니까 저렇게 하자는 거죠? 오케이. 그니까 요거를 6강을 만들어서 2개를. 무서워. 어휴, 어휴, 어휴. 7T 6강이 3개요?
안 돼! 하나 터졌어요. 거래소에서 하나 살까요? 7T 노광도 하나 넣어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터니셔 56원짜리가 제일 싼 것 같은데요. 요거 하나 사고 강짜리 하나랑 6강짜리. 6강짜리 제일 싼 거는 요게 제일 싸요. 자, 물질 변화 진짜 저렴하게 합니다. 요렇게 넣으면 된다고요? 맞네. 요거 6T짜리를 강짜리를 넣어도 모자르네요. 이렇게 넣어야지 되는구나. 해볼게요. 에이, 통증 하나에 분자가 안 뜨겠지 설마? 자, 요거 한번 가볼까요? 자, 도전. 바로 갈게요. 어? 서클릿? 2T짜리 아니에요? 이거 몇 T짜리지? 2T짜리 맞죠? 아, 안 팔리는 걸로 2T짜리 두 개가 나왔으면 이득일까요? 이거? 두 개 팔면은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멘징 가능 아닐까요? 서클릿은 팔릴 것 같고 요거 포스건으로 한 번 더 해보자고요? 그럴까요? 크로노스가 잘 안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제가 보기에는 7강짜리를 5개를 사면은 제일 저렴할 것 같아서 매의 눈으로 제일 저렴한 걸 찾는 중. 여기 제일 저렴하네요. 요거 딱 걸렸죠? 54원짜리 말고. 자, 1700점 또 맞췄습니다. 이 물질 변환이 또 남의 거 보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 <laughs> 망하는 재미로 보는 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크로노스 띄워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 잠 못 자게 할게요. 배 아파가지고 배탈 나서 이제 잠 못 자요. 바로 갈게요. 뭐야? 이거 뭐였죠? 이거 2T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 내 7T만 다 먹어버렸잖아요. 아니 그래도 이게 5번째 게 안 떠가지고 가슴 아프게 뭐 그렇게 되진 않는데 제가 7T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서 했잖아요. 이러면 손해예요. 크로노스 뽑으면 이득이라고. <laughs> 나쁜 사람들. 7T짜리를 이렇게 두 번 사면은 거의 500 다이아인데. 알았어요, 알았어요. 재료 있으니까 해볼게요, 그냥. 끝장을 보자 이거죠? 가자! 크로노스! 진짜. 아니 또 이 티어 나왔잖아요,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 그만하자고. 아, 무한 굴레잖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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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이라고요? 오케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뭐 나왔어요? 못 보겠어요.
어? 이거 3tier 아니야? <laughs> 이거 3tier 2% 아니에요? 와, 이득 많이 봤는데요? 나이스, 나이스. 팔고 또 go? 나중에? <laughs> 여러분 또 모아서 또 해볼까요? 아, 너무 재밌다. 물질변환 너무 재밌죠? 다음은 크로노스다. 멈추면 무과금 아닙니까? ET 서클릿을 빼야 된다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팔고 ET 서클릿 올려놓은 걸 이걸 빼가지고 하자고요? 이거 손대라고요? 무서운 분들이네, 다들. 근데 저도 있잖아요. 사실 크로노스 이제 뜰 때 된 것 같거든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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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자! 가자! 크로노스! 어? 아, 이제 그만하라는데요, 여러분? 그만할게요. 아, 이거 멈췄어야 했는데 누가 하라고 했어요, 진짜. 그 작은 1tier짜리 몇 개 득한 걸로 잘 놀다 갑니다. 오늘 이번 주 마무리 진짜 잘했네요. 제가 이번 주에 특히나 RF 온라인을 진짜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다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저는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 주 마무리 잘하세요. 주말 마무리 화이팅! 내일도 출근 잘하시고요. 안녕. 빠이요.